네, 안녕하세요. 성원근의 영어신문. 오늘은 뉴욕타임즈에 난 기사를 하나 보겠습니다. 중국의 한 도시에서 모든 크리스마스 어떤 그런 전시물이라든가 디스플레이를 금한다는 것을 하나 보겠습니다. 그죠? ban, 금지하다. 그죠? ban, 금하다. 크리스마스 디스플레이, 어떤 전시물 같은 거요. Religious crackdown, 종교의 어떤 뭐 탄압이라고 할까요? 어떤 게 그런 걸 아주 철저하게 하는 저지하는 그런 걸 crackdown이라고 그러죠. Amid religious crackdown에서 중국의 한 도시에서 이제 모든 것을 금한다는 걸 뉴욕타임즈 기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no Santa, no tree, no stocking, no light. 안 된다는 거죠. 그죠? 랑팡, 중국의 하북성, 허베이 province, 하북성의 도시인 랑팡에 있는 어떤 정부 관계 authority가 이슈, 그죠? 금지령을 모든 금지하는 글을 내렸다는 거죠. 시행령을 내렸다는 거죠. China 크리스마스 디스플레이에 대해서요. 길, 뭐 어떤 길이라든가 그런 가게, 그죠? 예, 내렸다라고 notice, city official로부터 notice 따르면 내렸다라고 했다는 거죠. 크리스마스는 Western holiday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죠? 중국에서는 co-opted라는 것은 조금 변화됐다는 거죠. 다르게 좀 적용됐다는 거죠. 마케팅 opportunity로서 중국에서는 co-opted 됐다는 겁니다. 네. 자, 어떤 그 반짝이는 나무들, 그죠? 몰의 타워, 탑, 몰에 있는 탑의 위치를, 타워의 위치 있는 우뚝 서 있는, 그죠? 그런 번쩍이는 나무들. Draw in이라는 것은 어떤 몸을 유인하다, 끌어들이다, 그죠? Shopper, 그죠? 쇼핑객들을 끌어들이기 위한 그런 glittering tree 같은 걸로 크리스마스가 중국에서는 co-opted 됐다는 겁니다. 자, city authority가 이제 맹세했다, 그죠? 확인하게 이제 강하게 말했다는 겁니다. Clear out, clear out은 모든 걸 치우다, 정리하다는 겁니다. 모든 크리스마스 light와 decoration 장식물을, 그죠? 다 clear out, 절대 조금 더 설치할 수 없다는 거. Clear out, 싹 우리말로 싸그리 정리한다 그러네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네? 학교에도 안 되고 store도 안 되고 길도 안 된다는 거죠. Notice가 고용인 그 직원들에게 그죠? Sweep off, 완전히 싹 싹 치우라. Sweep이 이제 뭐 빗자루질하다, 청소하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sweep off 모든 쇼핑몰과 street 23, 24, 25 예, 쇼핑몰을 딱 sweep off 하라는 거죠. Make sure there are no Christmas decoration. 크리스마스 장식물이 전혀 없게 하기 위해서 make sure 뒤에 that 생략된 겁니다. Make sure that 하면서 that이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겁니다. No Christmas decoration이 있도록 make sure 하기 위해서 23, 24, 25에 싹 치우라 했다는 겁니다. 그죠? 물론 중국에서 그 3일 동안은 public holiday가 아니고 아닙니다. 오다는 어떤 아주 점점 강해지는, 점점 어떤 강화되는 crackdown, 어떤 철저하게 억누르고 하는 그런 걸 말합니다. Foreign 외국의 영향을 받은 종교적 활동에 crackdown 하겠다는 겁니다. 네. 자, 그 park와 다른 open space를 이용하는 거요. 뭔가 종교를 spread, 종교를 전도하기 위해서, 종교를 퍼뜨리기 위해서, 포교하기 위해서 하는 park와 another open space use는요, manage, 잘 이제 관리되고 또는 컨트롤, 억제될 것입니다라고 또 다른 그 오다가 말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발견이 되면 if found, if 그죠? If it is found 그죠? 만약에 발견이 되면 뭐 그죠? 철저하게 모니터하고 그리고 superiors 상급자에게 보고하라라고 그런 notice가 내려왔다는 거죠. 그죠? 그 토요일 날 네, 이슈 그죠? 발행된 그 notice들은 그죠? Notice가 시민들을 instructed 했다는 겁니다. Street vendor 크리스마스 트리와 어떤 sweet 설탕 사탕 같은 걸 파는 street vendor 길에 있는 자동 어떤 그 상인들 말하는 거죠. 상인들은 clear out 완전히 이제 정리되고 나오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Telephone에서 연락이 하니까 연락 됐을 때 랑팡의 urban management 도시 어떤 뭐 시청에 있는 그런 사람들이 decline to 거부했다는 겁니다. 뭔가를 커멘트하는 것을 거부하고 거절했다는 겁니다. 자, Communist Party에 의해서 run 운영되는 신문인데 Global Times는 보도했는데요. 랑팡의 노력은 그죠?
뭐 크리스마스 ban에 대한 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또는 하나의 노력인데 뭐냐면은 어떤 National Civilized City 어떤 국립 국가적으로 National Civilized City 어떤 등급에 있어서 그런 등급에서의 포인트를 스코어하기 위한 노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1년에 한 번씩 있는 캠페인인데요. 어떤 중국의 공산당의 department 프로파간다, 어떤 선동 문구 뭐 이런 그런 거예요. 공산당 활동에 의한 어떤 그런 점수를 얻기 위해서 그러니까 얼마나 공산주의에 더 철저하게 도시가 움직이고 있느냐라는 것을 이제 하려면 스코어를 받아야 되니까 그런 스코어 포인트를 얻기 위한 노력이라는 거죠. 어떤 크리스마스를 금하겠다는 것보다도요. 잘 공산당 간부들이 잘 보이겠다는 이야기겠죠. 자, 이것은 처음 중국에 있어서 처음이 아니다는 거죠. 예. 예. 어떤 현대적인 의미에서 West의 invasion을 말한다는 거죠. 성탄이라 크리스마스라는 게 그렇게 말했다는 거죠. 성탄에 대해서 상당히 강한 거부감을 말했다는 거죠. 비평가들은 랑팡의 어떤 계획을, 그죠? Movement로 본다는 거죠. 네. 자, 여기 ingratiating이라는 것은 어떤 환심을 사려는 이런 뜻입니다. Ingratiating, 환심을 사려는 어떤 움직임, move라는 거예요. 그런 움직임이라는 거죠. 어떤 소도시가 하는 ingratiating move라는 거죠. 뭐 하기 위해서? Curry favor 마찬가지입니다. 비위를 맞추다, 알랑거리다는 뜻입니다. 예. Curry favor with 뭐뭐의 비위를 맞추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국 정부의 비위를 맞추기 위하여 하고 싶어하는 small city의 ingratiating, 알랑거리는 비위를 환심을 사려는 그런 동작이 그런 게 아니냐라고 본다는 거. 특별히 in the light of, 특별히 베이징의 최근에 crackdown, 어떤 탄압, 봉쇄 이런 거죠. 크리스마스와 크리스찬과 이슬람, 모슬림에 대한 어떤 crackdown의 그런 관점에서 중앙정부가 그렇게 하니까 또 지방정부도 지방의 도시도 그렇게 하겠다라는 노력을 보여줌으로 환심을 살려고 하는가 하는 그런 걸 본다는 거죠. 자, 크리스마스 decoration, 랑팡의 크리스마스 대표를 ban, 금하는 것은 부분적이고 그 어떤 하나의 작은 parcel 부분이라는 거죠. 소포 뭐 작은 부분이라는 거죠. 종교에 대한, 그죠? Over religion, 종교에 대한 tightening control, 점점 강화하는 아주 타이트한 컨트롤 하려고 하는 중국 정부의 노력의 한 부분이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네. 자, 크리스마스, 그죠? 크리스마스 디스플레이를 ban하는 것은 reflect, 반영하는데요. 증가된 적대성, 뭐에 대해서요? 어떤 서구 문화와 서구 가치를 signify, 의미하고 서구 문화와 서구의 가치들을 보여주고 말해주는 것들에 대한 강한 적대성을 보여준다라는 걸 말합니다. 네. 뉴욕타임즈의 네. 자, Trade War on Christmas, 아마 무역과의 중국과의 무역 전.